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근데 룬을 좀 바꿔가지고 요즘 이렇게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어, 저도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포식자는 따로 쓸 때도 쿨이 그렇게 답답하지 않고, 무엇보다 이제 선템으로 요우무를 가야만 영사가 좋아서, 아니면은 너무 어중간해요. 근데 이제 이번에 요우무가 너프를 먹고 선템으로 가기가 굉장히 별로가 돼서.
저들의 내 칼을 씻으리라.
이게 포식자거든. 야, 포식자 킬각 좋은데? 아니 뭐야, 이게 이렇게 킬각이 나오네? 포식자로? 아, 좋다. 이렇게 킬각도 처음 잡아보네, 포식자로는. 이 판은 드락 가는 거 좀 긍정적으로 고려해볼게요. 상대팀의 시야를 보는 챔프가 없어가지고 드락 효율 괜찮다. 거기다 드락이 이번에 또 버프도 먹었죠. 딜 버프 먹고 가격도 싸졌기 때문에 이번에. 어, 이거 다이애나가 리콜 찍고 아마 위... 위? 아래? 위 아래? 애매하네. 어디로 뛸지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coughs> 어, 탈진에다가 힐 다 있... 둘 중 하나만 빼놨어도 잡았겠다. 아, 서운하네. 둘 다 있는 건. 월식이야? 월식도 그냥 무난하게 그냥 뭔가 템을 무조건 언제 간다라고 정해놓기가 애매하네요. 저도 그냥 그때그때 가고 싶은 거 가는 스타일이라. 딱 상대 봤을 때, 어, 이 판은 이건데 하는 판이 있어서. 근데 그래도 그거를 이제 좀 뭔가 말로 표현하기는 어려운. 기껏해야 뭐 트타 정도인데 트타 저기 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
한 입만! 야미! 뭐야 저 꽁킬은? 한 입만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러면은 이 판은 드락 가죠? 자발이냐 사실 드락이냐인데 잘 큰 김에 가봐야죠. 드락. 드락에다가 이코어로 원칙 가봅시다. 이렇게 해가지고 테스트 해볼게요. 원칙이 좀 너무 어중간하다고 제가 생각을 한 게, 원칙이 일단은 가장 큰 문제가 물관이 너무 낮아요. 암살자템인데 그 부분이 좀 아쉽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버리는 멍청한 놈.
맛있다. 드락사르 오랜만이다. 그래, 드락은 이, 이 킬 따고 한 번 더 터트리는 맛이죠. 그리고 드락 버프가 좀 방금은 됐네요, 체감이. 드락에 지금 딜 버프가 안 됐었다면 아까 파이크 점화튀기에는 안 죽었을 거 아니야. 드락 버프 되게 잘했다. 드락도 이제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아이템이 된 것 같다. 이게 잘 컸다는 가정하에 드락 원칙을 일, 이 코어로 가면은 게임 굴릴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속도 내기가 진짜 좋다 해야 되나? 드락 이거 두 개 같이 가면 쿨감 세팅 되면서 한타 때도 어그로 핑퐁 할 수 있고. 성능이 탈론 빌드 중에 제일 좋다고는 이제 말을 못하겠는데 재미는 이 빌드를 못 따라올 것 같은데 탈론으로? 한 입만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다른 친구가 와버렸네. 얘들아 근데 빼라고 했는데 왜 들어간 거야? 팀에 얘기해주지 않았어? 우리 bottom 너네 야 서운하겠다. 우리 bottom에 얘기까지 해줬는데. 어 뭐 이제 원칙까지 띄웠기 때문에. 근데 이게 이 빌드가 딜이 그렇게 세진 않을 거예요. 왜냐면은 딜적인 부분들은 배제가 된 빌드라서. 무릉무릉. 아이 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, 궁쿨 이십 초 남았잖아. 그래, 야, 이 느낌이야, 이 느낌. 진짜 재미는 진짜 일 tier다. 이 느낌이지. 훨씬 더 좋은데? 피비엘 서버에서는 좀 답답했는데 계속 싸우고 다녀도 좋겠다, 이 빌드는. 궁쿨 돌리고 돌리고 계속 하면서. 이 포탈 타는 거 언제 타도 기분이 오묘하네.
빨리 끝내지.
컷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기본 궁쿨이 사십칠 초구나 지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야 재밌다. 어 뭐야 이거 깨졌네? 아! 넌 죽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아야 베인 저기 있어. 아니 많이 변수인데? 나이스. 한탄 이긴데? 그게 아니라 그게 그게 아니라 네, 저도 베인은 못 봤네요.
Quadra kill.
펜타 줘라. 만들어놨어. 펜타 먹기만 해. 진짜 니달리 내가 다 떠먹여줬다. 다 떠먹여줬어. 아니 요무 여기서 가려니까 별로네. 그냥 이템 트리 갈 거면은 그냥 밤끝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포식자 플러스 요무도 괜찮긴 한데 뭔가 좀 too much인 느낌도 들 때가 있어서 이속이. 후후. 어? 이건 가자. 어, 깜짝이야. 여기서 뭐해?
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.
오게?
진짜 온다고? 집 갔다가 이거 바로 띄워주면 되겠다. 와, 이거 파이크 소리 개소름 돋아. 깜짝이야. 아, 나 너무 놀랬네. 놀래가지고 내 화면 돌렸더니 눈앞에 나타나있네. 아, 진짜 너무 무섭다. 바로 원정대 제발 살아줘! 죽으면 안 돼! 좀, 좀. 너 뭐해? 나 포식자야. 글로 너가 돌아간다고 뭐가 바뀌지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걸 벌써 일 분이나 돌려받았네? 아, 근데 쿨이, 아, 이베이드 쓸 거면 진짜 신발 바꿔야겠다. 쿨감이 그냥 신속을 쓰던가 아예. 쿨감이 너무 오버되네. 템 이렇게 가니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집 가게?
숨을 곳.
잘가. 좋았다. 하늘 재미는 다 맞다. 원형낫으로 이거 재밌네요. 갈 거면은 드락 원형낫은 어느 정도 세트로 쓰는 게 맞고 신발을 신속으로 바꾸던가 하는 게 더 좋을 듯 하네요. 제 생각에는 쿨감이 거기다 요무도 요무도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고, 내 생각에 여기 신발은 신속, 요무 대신에 딴 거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